어느덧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코앞인 입동입니다. 입동에 복을 잘 담아두면 겨울 내내 재물이 새지 않고 복을 저장하는 날이니 잘 챙겨야 한다는 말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이날 잘못 먹은 음식 하나로 복이 달아날 수 있고 반대로 음식 하나 잘 먹으면 다가오는 겨울에 따뜻한 복이 가득 찰 수 있습니다. 입동은 24절기 중 19번째 절기입니다. 말 그대로 겨울이 시작된다는 뜻입니다. 새울입, 겨울동, 겨울이 문을 열고 들어서는 날이지요. 이때부터 만물은 움츠러들고 에너지를 안쪽으로 모으기 시작합니다. 나무는 잎을 떨구고 동물들은 겨울잠을 준비하고 사람도 몸을 따뜻하게 감싸기 시작합니다. 입동에 복을 잘 담아두면 겨울 내내 재물이 새지 않는다. 이 말 속에는 깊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복이라는 것은 일종의 에너지입니다. 이 에너지를 제때 잘 보관하지 않으면 추운 겨울바람에 날아가 버립니다. 입동이라는 시점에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한 해 동안 애써 모은 복이 겨울을 나지 못하고 흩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조상님들은 입동을 복정산의 날이라고도 불렀습니다. 한 해의 복을 점검하고 정리하고 단단히 묶어두는 날이지요. 그리고 그 복이 겨울 동안 잘 익어서 봄이 오면 다시 싹을 틀 수 있도록 준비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옛 어른들에게 입동은 단순히 날씨가 추워지는 날이 아니었습니다. 이날은 한 해 동안 열심히 모아온 복을 단단히 묶어 저장하는 날이었지요. 농부가 가을에 거둔 곡식을 곳간에 차곡차곡 쌓아두는 것처럼요. 봄부터 가을까지 모은 복의 기운을 꽁꽁 싸매어 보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입동은 복저장의 날이라고도 불렀습니다. 이날을 어떻게 보내시느냐에 따라 겨울 내내, 아니 다음 해까지도 복이 함께할지 아닐지가 결정되는 것이지요. 계절은 단순한 기후 변화가 아닌 우주의 기운이 바뀌는 거대한 흐름입니다. 입동은 참 특별합니다. 가을의 기운에서 겨울의 기운으로 넘어가는 정확한 경계선이거든요. 이 순간에는 두 기운이 공존하면서 묘한 긴장과 균형을 이루지요. 풍수에서는 이런 전환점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기운의 문이 열리고 닫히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입동부터는 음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강해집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양기는 점점 약해지고 땅에서 올라오는 음기가 세상을 뒤덮기 시작하지요.
이때 사람의 몸도 자연스럽게 음의 영향을 받습니다. 사람은 음과 양의 균형이 맞아야 건강하고 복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음이 너무 강해지면 몸이 차가워지고 기운이 떨어지고 우울해지고 활력이 없어지지요. 풍수에서는 이걸 양기 부족이라고 하는데 양기가 부족하면 재물운도 함께 떨어집니다. 재물이라는 것은 움직이는 에너지, 흐르는 에너지지요. 돈도 돌아야 돈이지 막혀 있으면 죽은 돈이잖아요. 기운이 돌지 않으니 돈도 돌지 않는 것이지요. 그래서 입동에 따뜻하고 영양 있는 음식으로 양기를 보충해야 합니다. 이게 겨울 동안 음양의 균형을 유지하는 첫 단추거든요. 입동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이 바로 시루떡입니다. 옛날에는 입동이 되면 집집마다 시루떡을 쪄서 고사를 지냈습니다. 터주신, 조왕신, 성주신께 떡을 올리고 한 해 동안의 감사를 표하며 겨울 동안 집안을 잘 지켜달라고 빌었지요. 이런 의식을 통해 사람들은 자신이 우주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내가 먹는 이 음식이 그냥 물질이 아니라 하늘과 땅의 기운이 모여서 만들어진 선물이라는 것이지요. 그 선물에 감사하고 정성껏 대하면 그 기운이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시루떡은 매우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얀 쌀과 붉은 팥을 켜켜이 쌓아서 시루에 찐 떡이지요. 시루에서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는 모습, 저 김이 올라가는 모습이 바로 기운이 상승한다는 상징이지요. 그리고 하얀 쌀은 순수한 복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깨끗하고 정갈하고 신성한 에너지지요. 붉은 팥은 액운을 막고 나쁜 기운을 쫓는 역할을 합니다. 예로부터 붉은색은 귀신을 쫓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시루떡을 복을 찌는 떡이라고도 불렀습니다. 떡을 찌면서 복도 함께 찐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떡을 이웃과 나누면 복도 함께 나눠진다고 믿었습니다. 쌀을 깨끗이 씻고 물에 불리고 팥을 정성껏 삶고 이 모든 과정에 복을 부르는 마음, 정성이 담겨 있지요. 그러면 떡 속에 복의 기운이 가득 차게 됩니다. 요즘은 시루떡을 직접 만드시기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떡집에서 사오신 떡이라도 정성껏 대접하면 됩니다. 깨끗한 그릇에 정갈하게 담고 감사한 마음으로 드시면 그 자체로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입동 무렵이면 미꾸라지가 도랑 속에 숨어듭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도랑을 파서 누렇게 살찐 미꾸라지를 잡아 위서른께 대접했지요. 이걸 도랑탕 잔치라 불렀습니다. 도랑탕을 음양이 만나는 음식이라 합니다.
미꾸라지는 물속에서 살지만 공기를 마시는 생물이지요. 물의 음기와 공기의 양기를 모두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도랑이라는 곳도 특별합니다. 물이 흐르는 곳이면서 땅과 맞닿아 있는 곳이지요. 그래서 도랑탕을 먹으면 몸속에서 음양의 조화가 이루어집니다. 물속의 음기와 땅속의 양기가 만나 돈복과 건강복이 함께 어우러지는 것이고 복을 머물게 하는 것입니다. 도랑탕을 끓일 때는 된장을 푹 풀어서 끓이는 것이 좋습니다. 된장은 발효 음식이라 생명의 기운이 살아있지요. 여기에 파와 마늘을 넣으면 양의 기운이 더 강해집니다. 도랑탕 한 그릇 드시면서 이렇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 물고기가 물과 땅을 오가듯 우리 집 재물복도 막힘없이 흘러들어오길. 요즘은 미꾸라지를 직접 잡기 어려우시지요. 시장에 가시면 살아있는 미꾸라지를 파니까 그걸 사다가 정성껏 끓여 드시거나 식당에 가셔서 한 그릇 따뜻하게 드셔도 괜찮습니다. 감이 많이 나는 지방에서는 입동 무렵 곶감을 만들어 걸어두었습니다. 풍수에서 곶감은 단순한 저장식품이 아닙니다. 그 붉은 빛이 집안의 재물운을 밝히는 등불이지요. 옛 어른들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곶감은 감이 아니라 복을 매달아 두는 것이다. 그만큼 입동의 곶감은 복을 불러들이는 달콤한 부적이었지요. 감을 따서 껍질을 벗기고 햇볕과 바람에 말립니다. 물기가 빠지면서 단맛은 더 진해지고 표면에는 하얀 서리가 앉지요. 이 과정이 바로 복을 익히는 과정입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시간을 들여서 자연의 기운을 더하여 주는 음식입니다. 조급하게 서두르지 않아도 천천히 차곡차곡 쌓이는 복이 됩니다. 곶감의 하얀 서리도 의미가 있습니다. 이걸 시상이라고 하는데 서리가 내린 감이라는 뜻이지요. 이 서리는 감의 당분이 밖으로 나와 결정화된 것으로 풍수에서는 이 하얀 서리를 복의 꽃이라고 합니다. 안에 있던 달콤함이 밖으로 드러난 것이지요. 마찬가지로 집안에 쌓인 복도 밖으로 드러나게 해달라는 의미지요. 입동의 곶감을 드실 때는 천천히 음미하며 드셔야 합니다. 급하게 삼키지 마시고 입안에서 천천히 녹이면서 드시게 되면 복이 들어오게 됩니다. 남쪽 지방에서는 입동 무렵 김장을 하고 돼지고기로 보쌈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김장은 복을 싸서 저장한다는 의미입니다. 배추 속을 채워 넣는 건 복을 가득 담는 것이고 그걸 항아리에 담아 땅에 묻는 건 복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것이었지요. 특히 김장을 할 때는 여러 사람이 함께합니다. 이웃끼리, 친척끼리 모여서 김장을 하지요.
이게 바로 복을 나눈다는 의미입니다. 김장 김치는 혼자 먹는 게 아니라 나눠 먹는 거다. 김장을 함께하면 복도 함께한다. 옛 어른들의 말씀이지요. 그리고 보쌈은 그 김장 김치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따끈한 돼지고기를 시원한 김치에 싸서 먹는 것은 복을 단단히 묶어두는 한 입입니다. 돼지고기는 양의 기운이 강한 음식입니다. 기름지고 따뜻하고 에너지가 넘치지요. 여기에 김치의 시원한 기운이 더해지면 음양의 조화가 이루어집니다. 한 입에 쏙 넣으면서 우리 집 복도 이렇게 단단히 들어오기를. 농촌에서는 입동 무렵 우거지탕을 끓여 먹었습니다. 우거지는 배추나 무의 겉잎을 말린 거지요. 버려질 뻔한 부분을 아껴서 말려두었다가 겨울에 먹는 겁니다. 우거지는 남은 복도 다시 살려낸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버려질 뻔한 것도 아껴서 소중하게 쓰면 그게 훌륭한 복이 된다는 거지요. 우거지를 만드는 과정을 보십시오. 겉잎을 정성껏 다듬고 깨끗이 씻고 햇볕에 말립니다. 겉보기엔 시들시들한 잎사귀지만 그 안에는 생명의 기운이 고스란히 담겨 있지요. 우거지를 물에 불려서 된장을 풀어 끓이면 그 구수한 맛이 일품입니다. 여기에 마른 새우나 멸치 사골을 넣으면 더욱 깊은 맛이 나지요. 이 우거지탕을 먹으면서 옛 어른들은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작은 것도 아끼면 복이 된다. 버려지는 것 하나 없이 다 쓰면 복도 달아나지 않는다. 실제로 우거지는 영양가가 높습니다. 섬유질도 많고 칼슘도 많고 비타민도 풍부하지요. 겨울 동안 부족하기 쉬운 영양분을 보충해줍니다. 우거지탕 한 그릇 드시면서 이렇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버려질 뻔한 이 잎이 이렇게 훌륭한 음식이 되듯 우리 집의 작은 복도 모두 모아서 큰 복이 되어 들어오길. 해안 지방에서는 입동 무렵 장어탕을 끓여 먹었습니다. 장어는 물속에서 사는 생물이지만 뱀처럼 꿈틀거리지요. 물의 기운과 땅의 기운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겁니다. 풍수에서 장어는 재물이 흘러들어온다는 상징입니다. 장어가 물결을 타고 헤엄치듯 재물도 흐름을 타고 들어온다는 거지요. 장어는 또 생명력이 강한 생물입니다. 한번 잡으면 꿈틀꿈틀 계속 움직이지요. 이 생명력이 사람에게도 전해진다고 믿었습니다. 장어를 먹으면 기운이 솟는다. 장어를 먹으면 정력이 좋아진다. 이런 말들이 다 이유가 있는 거지요.
입동 무렵이면 고구마가 복을 부릅니다. 황금빛 노란 속살. 이 색깔이 바로 복의 시작이지요. 풍수에서 노란색은 오행 중 토의 기운을 상징하며 재물운과 금전운을 불러들이는 가장 강력한 색으로 황금색, 금빛이 곧 부와 재물을 의미하듯이 고구마의 노란 속살은 황금 덩어리나 다름없지요. 고구마 한 개를 먹을 때마다 여러분은 황금빛 재운을 몸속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영양분을 섭취하는 차원을 넘어 우주의 재물 기운을 내 몸과 운명 속으로 끌어당기는 풍수적 행위인 것이지요. 특히 입동이라는 특별한 시점에 먹는 고구마는 그 효과가 배가 되는 것이에요. 고구마 한 개 속에는 몇 달간 대지가 품어온 생명력과 복의 기운이 가득 담겨 있어요. 이것을 먹는다는 것은 곧 땅의 복 기운을 내 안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땅의 기운은 안정감과 풍요로움을 의미해요. 재물이 쌓이고 가정이 평안하며 건강이 든든해지는 모든 복이 땅의 기운에서 비롯되는 것이지요. 입동 무렵 수확한 고구마를 집안에 저장해두면 고구마가 품은 대지의 복 기운이 서서히 집안 전체로 퍼져나가요. 마치 황금 덩어리를 집안 곳곳에 모셔둔 것처럼 재물운이 차곡차곡 쌓이는 것이지요. 고구마 한 개 한 개가 복을 저장하는 그릇이 되는 거예요. 옛 선조들은 겨울이 오기 전 고구마를 많이 저장해 두었어요. 이것이 단순히 식량 확보를 위한 것만은 아니었어요. 고구마를 집안에 가득 채워두는 것은 복을 집안 가득 채워두는 풍수적 의식이었던 것이지요. 겨울 내내 고구마가 집안에 있으면 그 기운이 가족 모두에게 퍼져 건강과 안녕을 가져다주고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거지요. 불의 기운으로 익혀진 고구마는 땅의 기운과 불의 기운이 합쳐진 상태가 되어 즉 계속해서 생명과 복을 만들어내는 최고의 조합이에요. 이 달콤한 향기가 집안 구석구석을 돌며 정체되어 있던 나쁜 기운, 음기를 몰아내고 마치 향을 피우듯이 공간을 정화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자리를 복된 복의 기운으로 가득 채우지요. 입동에 고구마를 먹는 것은 약해지는 양기를 보충하고 겨울 내내 건강하고 복된 기운을 유지하기 위한 조사들의 지혜였던 것이지요.
이번 입동, 고구마로 황금 같은 복을 맞이하세요. 노란 속살에 담긴 재물운을, 땅속 깊은 곳에서 자란 대지의 복기운을, 그리고 구운 고구마의 달콤한 향기로 집안 가득 복을 채워보세요. 작은 고구마 한 개가 여러분의 가정에 큰 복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입동에는 음식을 잘 챙겨 드셔야 복이 들어오고 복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고기만 먹거나 채소만 먹거나 한 가지 음식만 집중적으로 먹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음양의 균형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고기는 양의 성질이 강하고 채소는 음의 성질이 강하지요. 둘 다 필요합니다. 옛말에 편식하는 집안은 복도 편파적으로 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재물은 많이 들어오는데 건강을 잃는다거나 건강은 좋은데 돈이 자꾸 새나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불균형이 생긴다는 거지요. 밥과 국, 나물과 고기, 김치와 젓갈, 이렇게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드셔야 음양오행이 조화를 이룹니다. 그래야 복도 고르게 들어오지요. 과식을 피하셔야 합니다. 입동이라고 해서 무조건 많이 먹는 게 좋은 건 아닙니다. 오히려 과식은 독이 될 수 있지요. 풍수에서는 복이 너무 넘치면 그릇을 깨뜨린다고 했습니다. 작은 그릇에 물을 너무 많이 부으면 넘쳐서 다 흘러버리잖아요. 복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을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몸이 무거워지고 피곤해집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 기운이 막히지요. 기가 막히면 복도 못 들어옵니다. 적당히 편안하게 즐겁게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배부른 걸 넘어서서 배가 터질 것 같을 때까지 먹지 마셔야 합니다. 정성 없는 음식을 피하셔야 합니다. 입동날 대충 라면으로 때우거나 배달 음식으로 끝내거나 편의점 도시락으로 해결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물론 바쁘신 분들도 있고 혼자 사시는 분들도 있어서 어쩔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능하다면 입동만큼은 조금 정성을 들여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풍수에서는 정성이 곧 기운이거든요. 정성 없이 만든 음식에는 기운이 없습니다. 기운 없는 음식을 먹으면 복도 안 오지요. 천천히 꼭꼭 씹어 드셔야 합니다. 급하게 먹지 마시고 천천히 드셔야 합니다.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으시면 천천히 꼭꼭 씹으면서 그 맛을 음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음식의 기운을 온전히 받을 수 있지요. 따뜻하게 드셔야 합니다. 입동 음식은 따뜻할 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식기 전에 김이 모락모락 날 때 드셔야 합니다. 따뜻한 음식은 몸속 양기를 돕고 소화를 촉진하고 기혈순환을 좋게 합니다. 찬 음식을 먹으면 몸이 움츠러들지만 따뜻한 음식을 먹으면 몸이 활짝 열립니다. 복도 열린 몸으로 들어오지요. 입동은 겨울의 시작이지만 복의 저장고를 여는 날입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복을 담아두시면 복이 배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